한가은과 함께 노래 따라 부르기. 오늘은 백영수의 아이야아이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초록빛 푸르던 언덕 예쁘던 꽃길 두 볼을 스치던 바람 세월이 무성하니 갈 곳이 없구나. 그 언덕배기는 어디에. 네, 자, 이 노래는 지금 나온 지가 어, 이 개월 조금 넘었습니다. 그래서 따끈따끈한 신곡입니다. 그래서 리듬도 좋고 가사말도 어, 우리 어릴 적 추억을 생각하면서 하는 그런 가사 내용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은 노래입니다. 자, 첫 번째, 리듬을 잘 타시면서 또 즐겁고 또 행복하게 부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반박자를 쉬고 들어갑니다. 반박자는 끄덕, 초록빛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다 반박자예요. 반박자이기 때문에 노래를 너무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말하듯이 하세요. 리듬만 타시고 초록빛 푸르던 언덕 이런 느낌. 덕에서만 좀 빼주시면 되겠죠? 자, 덕이 지금 세 박자가 빼지는데 여기에서 세 박자 빼줘서, 빼줘도 좋, 좋고 두 박자를 빼줘도 좋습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리듬을 잘 타시면서 자, 하나, 둘, 셋, 넷. 초록빛 푸르던 언덕 이런 느낌이에요. 이제 다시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셋, 넷. 초록빛 푸르던 언덕 예쁘던 꽃길 예쁘던 예쁘던 던이 올라갑니다. 자, 음정을 한번 틀어봅시다. 던이 잘 안 되더라고요. 자, 틀어보면서 합시다. 초록빛 푸르던 언덕 예쁘던 꽃길. 자, 이, 이 느낌입니다. 예쁘던 꽃길. 자, 던이 가장 중요해요. 예쁘던 이런 느낌. 던을 할 때 이 배하고 배 힘하고 이 던, 이 소리하고 같이 맞춰줘야 돼요. 예쁘던 이런 느낌 꼭 이런 느낌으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라디오 켤때기 주파수 그런 느낌. 자, 쿵 한 박자죠. 쿵 예쁘던 꽃길 이런 느낌입니다. 자, 처음부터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셋, 넷, 반박. 초록빛 푸르던 언덕 그 예쁘던 꽃길 이런 느낌. 이 노래는 좀 예쁘게 불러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느낌이 좀 달라져요. 한 박자 반. 헤이! 두 볼을 조금 깊이 파세요. 두 볼을 으를 잡아주셔요. 잡아주고 반 박자 쉬고 그 다음에 이어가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한 박자 반은 헤이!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볼을 스치던 바람, 반 박자 쉬면서 스! 여기가 마디가 바뀌니까 강하게 표현해 주세요. 스! 이런 느낌이죠. 자, 호흡을 쉬고 스, 스치, 아, 음이 틀렸네요. 두 볼을 스치던 바람, 이 느낌이죠. 스치던 턴 바람, 턴 바람. 꾸밈음이 들어있어요. 꾸밈음이 있을 때는 던에서도 힘주고 이 꾸밈음 자체도 힘을 줘야 자연스럽게 꾸미, 꾸며집니다. 스치던 바람 이런 느낌이죠. 턴 바람 좀 빨리 하면 다시 한번 반박자 스치던 바람 이런 느낌이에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시 한번 할게요. 헤이! 두 볼을 스치던 바람 이런 느낌. 자, 여기도 한 박자 반이네요. 헤이! 세월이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를 매듭을 지어주세요. 잡아주세요. 이어버리지 마시고 그 다음에 반박자 쉬어서 이어지시면 되겠습니다. 자, 헤이! 세월이 무상하니. 자, 마디가 바뀌기 때문에 이게 강한 표현을 해주세요. 강하게. 무상하니 이런 느낌. 자, 쿵! 갈 곳이 없구나. 자, 여기 부분에서는 마음을 내려놓고 목에다도 힘을 빼시고 그냥 대화하듯이, 그냥 말하듯이 갈 곳이 없구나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여기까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 헤이! 세월이 무상하니 갈 곳이 없구나. 자, 상당히 이 부분에서 음이 매력적이죠. 나오기 힘든 음입니다. 자, 계속 이어갑니다.
그 언덕배기는. 자, 그 언덕배기는 어렸을 때 언덕에서 많이 놀았잖아요. 그런 느낌. 쿵! 그 언덕배기는. 여기에서 키하고 키를 쭉 빼서 하다 보면 촌스러워 노래가. 그래서 그 언덕배기 쉬어주고 한 박자 쉬어주고 키, 쿵, 는 이런 느낌이죠. 는은 음이 낮기 때문에 목에다도 힘을 빼고 는 그냥 말하듯이 는 이러면 되겠죠. 다시 한번 할게요. 쿵! 그 언덕배기 는 이거죠. 자, 마디가 바뀌어서 키가 강하게 표현해 주세요. 그래서 그 언덕배기 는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여기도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어디에 어디에 이런 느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시 한번 할게요. 쿵! 그 언덕배기는 어디에. 다시 한번. 쿵! 그 언덕배기는 어디에. 자, 이 노래는 어, 후렴구부터는 이 절에서 같이 나가요. 가지 마라부터 후렴구가 시작하기 때문에 일 절만 완벽하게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후렴구가 올라갑니다. 자, 후렴구는 엄청 강하게 표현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강하게 표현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호흡입니다. 호흡은 제가 항상 이렇게 말하는데요. 자, 배꼽 밑에 단전에서 호흡을 들어 마셔서 횡격막, 가슴 횡격막 열려서 목이 열려서 품어내시면서 하시다 보면은요, 이 소리가 강하게 표현을 됩니다. 자, 자, 가지 마라 제가 해볼게요. 숨을 쉬고 가지 마라 이런 느낌입니다. 자, 악보 보이시죠? 그 언덕배기는 어디에? 하나, 둘, 쉬, 쉬어서 갑니다. 하나, 둘, 가지 마라. 여기에서 가지에서도 강하게 표현해 주시고 가지 마. 마디가 바뀌어서 마에서도 강하게 표현을 해 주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셋, 넷. 가지 마라. 마가 세 박자이기 때문에 음을 다시 한번 잡아서 빼주면서 마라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세 박자지만 리듬이 빠르기 때문에 금방 지나갑니다. 자, 여기서부터 제가 또 다시 한번 설명을 하자면, 자, 우리가 언덕을 올라가게 되잖아요. 언덕을 올라가는데 우리가 무거운 짐을 싣고 수레를 끌고 가요. 수레를 끌고 가는데 자, 거기에서 중간에 걸어가다가 끌고 가다가 중간에 수레가 멈춰버렸어요. 멈췄을 때 짐이 많은데 그냥 끌으려고 하면 안 끌어져요. 거기에서 백 퍼센트의 힘을, 온 힘을 압축으로 해서 으쌰 해가지고 끌어올리면은 언덕을 올라가겠죠. 그런 느낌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자, 호흡을 쉬어서, 호흡을 쉬어서 목을 열고 가지 뱉죠. 가지에서 뱉고 마에서 우리 수레를 끌듯이 마 이런 느낌이죠. 다시 한번 힘을 주는 거죠. 알겠죠? 마라 라도 마찬가지예요. 라도 다시 한번 라 끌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네, 고음에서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설명을 길게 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따라해보세요. 셋, 넷. 가지 마라 아이야아이야. 자, 여기에서 반박자 호흡을 쉬는데 아이야 아이야까지 엄청 길어요. 그래서 길기 때문에 호흡을 많이 써서 품어내야만이 끝까지 목이 쪼이지 않게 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이야 아이야만 해볼게요. 반박자 아이야아이야. 자, 아이야 아 한 박자 전에 콕 찍어주세요. 아이야 아 이야에서 우리 언덕으로 올라갈 때 수레를 끌어서 배를 탁 조이는 거죠. 수레를 끈다는 게. 자, 아이야 아 이야 배를 한번 더 쳐줍니다. 쳐줘서 야 해서 음을 잡아서 빼서 바이브레이션 이렇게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처음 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려울 거예요. <laughs> 그래서 좀 자주 보셔서 어, 한가은이 어, 팁, 팁을 제가 이렇게 많이 주거든요. 팁을 주니까 이렇게 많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시 한번 할게요. 어려우니까. 셋, 넷. 가지 마라 아이야아이야. 여기까지 빼줍니다. 그리고 또 셋, 넷, 두 박자, 두 박자 쉬죠. 자, 너랑, 그 다음에 내려줘. 너랑, 여기는 그다지 어렵지 않죠? 너, 너, 어가 들어가는 거죠. 너랑, 빨리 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시작. 너랑, 너랑, 이거예요. 너랑, 네, 이런 느낌. 좀 더, 너랑, 쿵, 좀 더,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여기도 한 박자를 랑에서 뭐 두 박자인데 여기까지 세 박자를 뺄 필요는 없어요. 빼다 보면은 노래가 재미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두 박자만 빼주고 분명히 쉬어준 다음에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셋, 넷, 너랑 쿵, 좀 더 뛰놀고 싶구나.
자, 여기에서 반박자 뛰! 뛰놀고 우리 막 뛰, 뛰잖아요. 여기서는 강하게 표현을 해주세요. 뛰놀고 싶구나. 자, 여기서 강하게 표현해주고 십, 십구나에서 붙임 있죠. 여기에서도 강조를 해주세요. 그래서 강하게 표현해주세요. 그래서 십구나 하면서 꾸밈음 있잖아요. 특히 꾸밈음을 할 때는 여기 십, 이 발음에서 배에다 힘을 한번 다시 한번 조여주면서 배를 풀지 말고 계속 조이면서 더 진하게 넣어주세요. 쉽구나. 몸도 이렇게 꼬세요. 절 다 잘 꽈져요. 자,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쉽구나. 자, 또 한 가지. 구나에서 나 발음이 상당히 길어요. 길기 때문에 입 모양을 쉽구나 하다 보면은 이 소리는 나오고 있, 있지 입 모양의 변함에 따라서 소리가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소리를 나 같이 열어줍니다. 입을 나 이렇게 해서 빼주는 거잖아요. 그죠? 네. 다시 한번 할게요. 뛰놀고 반박자 으 뛰놀고 싶구나 이런 느낌. 자, 그리고 또 두 박자 하나 둘 쉬고 있지! 있지는 좀 전에 후렴구 올라갈 때 가지마 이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셋, 넷 잊지 마라 똑같죠? 잊지 여기를 또 강하게 표현해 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잊지를 우리 이 소리 잊지 하고 이 배, 우리 배하고 소리가 딱 맞아 떨어져야 돼요. 주파수, 우리 라디오 주파수처럼 잊지! 잊지! 같이 맞춰야 돼요. 근데 만약에 배는 힘을 안 주고 소리가 먼저 나와버리면은 잊지! 안 돼요. 저는 워낙 배가 잡혀 있어서 그런 소리가 잘 안 나오지만 항상 호흡을 쉬어서 뱉으면서 동시에 배하고 소리하고 딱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잊지! 이런 느낌. 그리고 잊지 바로 이제 마라 넘어갑니다. 마에서 힘을 한번 더 주시면서 마라! 음을 잡아서 쭉 빼주는 거죠. 배가 빠져버리면은 마 이렇게 되겠죠. 음이 플랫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얘기 한번 해볼게요. 따라서 하세요. 셋, 넷. 잊지 마라 아이야아이야 이 느낌입니다. 네. 자, 지금 음정이 약간 지금 약간 틀린 느낌이 제가 들어서 후렴구부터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가지마라부터. 가지마라 아이야아이야 너랑 좀 더 뛰놀고 싶구나. 잊지 마라 아이야아이야. 지금이 아, 그 노래 너무너무 신나죠. 자, 야, 두 박자 쉬고 하나 둘 지금이 금에서 힘을 줘야 되겠죠. 세 박자니까 음이 높고 지, 그 음을 잡아서 빼. 금이 한 박자 더 음을 잡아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지, 지도 잡아 잡고 지금이 숨을 쉴 데가 없지만 여러분들 도둑 숨을 많이 쉬고 여기까지 가야 됩니다. 지금이 행복을 잊지 마라. 저도 힘들어요. 예. 그래서 행복할 때도 도둑심, 도둑숨, 도둑숨을 쉬는데 여기도 아까 설명했듯이 행! 말 안 하는 행하고 이 배랑 같이 딱 주파수를 맞춰주세요. 행! 이런 느낌. 행복을 잊지 마라. 잊, 부점 있죠? 부점에서도 이 소리를 맞춰주세요. 잊지 마라! 이런 느낌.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에서 강하게 표현해 주세요. 잊지 마라! 라도 음을 잡아서 쭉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빼서 바이브레이션 상당히 높습니다. 자, 여기까지 아시겠죠? 네. 네, 저는 지금 말하는 마이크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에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쁘게 들리지는 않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는 마무리를 지을 때가 왔어요. 자, 한 박자 쿵 쉬고 쿵! 살다 보면은, 여기서는 우리 살다 보면 뭐 어려움도 있고 좋은 일도 있고 하잖아요. 그래서 마음을 내려놓으세요. 이제는 말하듯이 하세요. 목도 열고 목에 힘 빼고 살다 보면은, 자, 다시 한번 쿵! 살다 보면은 쿵! 사무칠 때에. 자, 여기서 때에서 음이 갑자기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사무친다, 가슴으로 사무칠 때에, 때도 소리하고 이 배하고 맞춰주세요. 이렇게 때에 이런 느낌으로. 자, 이건 마지막. 자, 호흡을 쉬고 쿵! 한 번은 이르. 여기까지 해주고 호흡을 쉬고 다시 한번 한 박자 한 박자 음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끌지 말고 톡톡 찍어서 이렇게 한 번은이 아니에요. 한 번은 이르 이런 느낌으로. 그 다음에 한 박자 쉬고 주리 이런 느낌으로. 자, 켜, 켜에서 붙임 있죠. 여기에서 켜에서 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켜에서 이 말하는 켜하고 배하고 맞춰주세요. 켜, 켜, 이르, 켜, 주, 리도 맞춰주세요. 리. 그래야 힘도 있고 소리가 똘똘합니다. 예, 다시 한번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해보고 마무리 질게요. 같이 따라 해보세요. 쿵! 한 번은 일으켜 주리. 괜찮죠, 노래? 너무너무 즐겁죠? 네, 음악과 함께하면 더 즐거울 겁니다. 자, 이번에는요, 어, 우리 특별하게 저희 노래교실에 가수 백영수 씨가 어려운 걸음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네, <laughs> 직접 모셔서 어, 노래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백영수입니다. 초록빛 푸르던 언덕 예쁘던 꽃길 두 볼을 스치는 바람 세월이 무쌍하니 갈 곳이 없구나. 그 언덕배기 어디에 가지 마라 아이야아이야 너랑 좀 더 뛰놀고 싶구나. 잊지 마라 아이야 아이야 지금 이 행복을 잊지 마라. 살다 보면은 사무칠 때에 한 번은 일으켜주리. 가지 마라 아이야 아이야 너랑 좀 더 뛰놀고 싶구나. 잊지 마라 아이야 아이야 지금 이 행복을 잊지 마라. 살다 보면은 사무칠 때에 한 번은 일으켜주리. 살다 보면은 사무칠 때에 한 번은 일으켜주리.
우후, 고맙습니다. <laughs> 네, 제가 어, 일 년 넘게 지금 레슨을 하고 있는데 초대 가수를 모신 적이 처음이에요. 네, 항상 좀 죄송해서 제가 못 모셔요. 어려운 걸음 하시니까요. 오늘 우리 백영수 씨 너무너무 이렇게 어려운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즐거웠습니다. 예. 어, 너무너무 즐거운 신나는 시간인 것 같아요. 자, 어, 그리고, 어, 저, 제가 지금 노래 강사잖아요. 또 지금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단체로 지금 이렇게 가르치기 때문에 더 자세히 가르쳐 드리기가, 가르쳐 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 시간 관계상. 예. 그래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이리 전화를 주시면은요, 제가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직접 찾아오셔서 배우실 분들은요, 더욱더 더 눈높이에 맞춰서 제가 지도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는 지금 물론 이렇게 강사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본업이 가수입니다. 그래서 전국 어디에서든지 한가은이를 어, 행사 초대해 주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무조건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가은 저 소속 가수분들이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신동분들도 계시고요. 남녀 실력파 가수분들이 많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저하고 우리 소속 가수분들 불러주시면요, 풍성하고 즐거운 공연을 멋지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또 한 가지 제가 지금 고속도로 휴게소에 보시면은 한가은이 유에스비가 지금 펼쳐져 있습니다. 제가 이백 곡을 불렀어요. 일 탄, 이 탄. 네, 이렇게 두 개 보이시죠? 일 탄은 종합입니다. 댄스, 트로트, 발라드 이렇게 여러 가지가 좀 들어있고요. 지금 카페 음악은 잔잔한 음악들로 이렇게 들어있으니까 여러분들 취향대로 휴게소 들리셔서 꼭 구매해 주시면 한가은 활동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구매해 주세요. 애교. <laughs> 자, 이번엔 남자 가수가 이렇게 노래를 불러주셨으니까 이번에는 여자 키로 제가 경음악을 어, 보내드리면서 저는 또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이 노래가 음이 높아요. 그래서 조금 키를 낮춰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물러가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